No, I move this and you
זה השלוש וארבע עוד רגע.
그러면 아르바를 이쪽에 놓고.
שלוש.
아, 요게
아니, 음식이 이렇게 너무 아름다워. 아트 같아, 아티스트.
네, 아트.
이야. 나디라고 하는 breakfast로 유명한 곳인데, 이걸 또 어떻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야겠죠.
예. 서 목사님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요?
네, 맛있게 잘 먹어요.
황 목사님. 네, 홍 쌤.
네.
좋아요?
아, 너무 좋네요.
네. 여기 또 오는구나. 이야.
식사가 아니라 예술 작품인 것 같네요. 와.
זה של ארבע.
זה ארבע.
שקשוקה.
예. 예술적으로 식사를 하시려면 나디라고 하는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해서 계란을 네 개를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זה מאוד חם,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걸 돌릴까 이렇게?
자, 여러분, 예루살렘의 나디라고 하는 breakfast로 유명한 곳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먹게 됐어요.